안녕하세요. 꼼수 대마왕입니다. 이번에는 어떤 꼼수를 배워볼까요? 이번에는 화점부터 시작합니다. 백이 날짜로 걸치고 흑이 날짜로 받습니다. 아주 많이 나오는 모양이죠. 여기서 안쪽으로 붙이지 않고 바깥으로 붙이는 수를 배워보겠습니다. 바깥으로 붙이는 수의 의도는 일단 흑이 안, 받지 않는다면 뚫어버리죠. 흑이 받아온다면 그때 안쪽으로 붙여갑니다. 흑이 계속해서 귀를 지키자고 하자면 단수를 치는 게 워낙 기분 좋죠. 흑이 이어줄 때 여기까지만 해도 백이 충분히 많이 활용한 모습이고요. 백이 아주 만족스러운 진행입니다. 여기서 이제 손을 빼도 좋고요. 계속 둘 수도 있는데 계속 둔다면 여기로 세 칸 정도 벌려두는 게 어, 아주 좋습니다. 여기 흑이 단수 치는 것과 느는 것도 이제 큰 자리인데요. 어, 나중에, 조금 나중에 두면 좋을 것 같아요. 조금 이르죠. 흑이 단수를 친다면 이것만 기억해 주세요. 여기는 잊지 마시다. 여기를 이어버리면 이제 백이 모양도 안 좋고 어, 이게 활용했던 게 다 이제 물거품이 됩니다. 이거는 두지 말고 손을 빼면 됩니다. 흑이 만약에 때리면 상황에 따라서는 또 계속 손 빼도 되고 이어주더라도 될 수도 있고요. 네, 흑이 이렇게 두면은 백이 워낙 기분 좋고요. 흑은 여기서 이제 이쪽으로 뚫고 나오는 자세로 두는 게 정수고요. 백은 있는 수와 네, 계속해서 들어가는 수가 있습니다. 어, 결론부터 말하자면 있는 게 정수고요. 어, 들어가는 수는 글쎄요, 그렇게 추천드리진 않습니다만 네, 가능은 합니다. 들어가는 수는 이제 축이 유리할 때 그래도 둘 수 있는 수입니다. 어떤 축이냐? 흑이 찌르고 안으로 끊습니다. 바깥으로 끊는 건 좋지 않아요. 바깥으로 끊는 건 끊는 쪽을 잡아라 라고 백이 이렇게 잡았을 때 흑도 우상귀에 백 두 점을 잡을 수 있지만 이렇게 밀어가는 수도 선수가 되고 흑이 이제 받아야죠. 안 받게 된다면 여기 단수를 치고 젖히면 큰 수가 납니다. 흑이 이어준다면 백은 이제 손을 빼면 되고요. 지금 누가 이득을 받고 누가 손해를 받는지 손익을 어떻게 계산하냐? 흑도 집이 적지 않은데 아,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그 모양이랑 같은 모양이 어떻게 나올 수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좀 비슷하죠? 백이 밀어가는 게 아주 또 두터운 자리인데, 여기서 보통은 흑은 손을 빼거나 젖히는 게 보통이지만 여길 뛴 꼴이에요. 물론 뛴 다음에 이 교환은 흑이 이득입니다만 이 뛴 게 워낙 느리기 때문에 이 모양은 백이 좋습니다. 방금 수수는 다르지만 같은 모양이 됐죠. 이렇게 되면 네, 이런 식으로 판단해 볼 수 있고요. 흑은 안으로 끊어야 됩니다. 이제 지금 백이 여기를 이을 순 없죠. 네, 빵 때림도 없는데 이렇게 두기는 어렵고 백이 잡습니다. 흑이 단수 치고 여기까지. 만약에 흑이 축이 유리하다면, 그리고 축은 또 뭘 봐야 될까요? 축머리를 봐야 되죠. 축머리가 강력하지 않다면 이거는 흑이 좋습니다. 음, 그리고 만약에 흑이 축이 불리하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뭐 여기까지는 그대로 둘 수 있고요. 이렇게 띄어서 둘까요? 네, 한 점을 버리는 식으로 이렇게 잡는다면 끊어놓고 손을 빼면 되겠고요. 이렇게 둔다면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흑이 그래도 두텁죠. 네, 백은 보통 이렇게 된다면은 손 빼고 다른 데 두면 되, 됩니다. 보통은 여기 있는 걸 더 추천드립니다. 흑이 여기를 호구 친다면 여기서 꼬부립니다. 여기 젖히는 것도 두고 싶은데요. 네, 호, 흑이 호구를 쳤을 때 젖히는 것도 두고 싶지만 젖히면 흑이 밀어와서 단수는 기분 좋지만 여기서 또 이제 젖힐 수는 없거든요. 젖히게 되면 백이 자충이 되면서 여기 끊었을 때 잡을 수가 없죠. 여기 끊는 게 있어서. 그래서 단수 치고 늘고 뭐 이렇게 둔다고 백이 꼭 많이 나쁜 건 아닌데요. 흑이 꽤 두텁습니다. 백은 꼬부리는 걸 추천드리고요. 여기서 여기서 흑이 어떻게 둘까요? 계속해서 둔다면 정수는 여기를 잇는 겁니다. 왜냐? 이쪽으로 두면은 여기를 활용당하고요. 이렇게 뭐 집으로 좀 이득을 보려고 한다면 바깥으로 활용을 당해서 이것도 흑이 별로 가장 좋은 진행 여기 있는 게 좋습니다.
네, 아니면은 흑은 이제 손을 뺄 수는 있어요. 흑이 손을 뺀다면 기분 좋게 단수를 치면 안 됩니다. 단수를 치게 되면은 이쪽을 젖힐 때 흑이 막아가는 게 되죠. 그래서 여기서 단수를 교환하지 않고 먼저 둡니다. 여기서 흑은 어, 손을 뺐으니까 계속해서 손을 빼던지 아니면 상황에 따라서 벌리던지. 왜냐면 이렇게 두는 건 여기를 또 맞고 이렇게 두면 이렇게 맞죠. 네, 그러면 일단은 굳이 이제 정형을 만들자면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직 볼 변화가 많아요. 백이 모양이 밭전자라서 흑이 이렇게 뚫고 나오는 경우도 많은데요. 이러면 밭전자를 째는 것보단 날일자를 째버리는 게 더 강력하죠. 그래서 흑이 막더라도 젖히고 호구 쳐서 이 한 점이 완전히 어, 쓸모가 없어지죠. 이렇게 되면 백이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쪽으로 이쪽으로 젖히는 수. 보통은 이렇게 젖히는 게 좀 더 음, 좋은 경우가 많아요. 근데 여기서 보통은 계속해서 두는 걸 생각하지만 손 빼는 거를 먼저 말씀드리자면 손 빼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손 빼는 거는 상황에 따라서 각자 알아서 손 빼야죠. <laughs> 왜 손 빼는 걸 추천드리냐면 계속해서 뒀을 때 원래는 이제 지금도 이렇게 받는 것처럼 여기서도 붙이는 걸 두기 마련인데요. 흑이 끼워 이어서 둔다면 백이 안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여기서, 여기서도 끊는 쪽은 안쪽이에요. 바깥쪽을 끊는다면 이것도 먼저 손해를 보고 또 이용수단이 많이 남습니다. 흑이 바깥으로 안쪽을 끊는다면 백이 잡고 단수 양호 축으로 잡습니다. 극 초반에서는 아무래도 두터움이 조금 어, 쓸모가 많기 마련이기 때문에 이거는 흑이 좀 좋습니다. 백이 축이 좋더라도 흑은 이렇게 두면 돼요. 백이 나왔을 때는 이렇게 백이 축이 좋아서 나온다면 이 한 점을 버리고 또 선수를 잡고 두면은 흑이 충분합니다. 네, 그러면 손을 뺀다. 일단은 <laughs> 제가 시합에서도 이렇게 둬본 적이 몇 번, 최소 다섯 번 이상은 있는데 어, 상대방은 보통은 좀 갸웃합니다. 일단 어? 이렇게 해놓고 손 뺀다고? <laughs> 근데 저 이런 심리의 상대가 이런 느낌이면은 일단 재밌어요, 저는. 그래서 여기서 손을 뺐을 때 그러면 그냥 손 뺀 거에 비해서 무슨 의미가 있냐? 네, 흑이 그냥, 백이 그냥 손 빼면 아주 유명한 방법이죠. 입구자로 붙이고 뭐 협공을 하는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이제 이 교환이 있다고 치면 그거는 흑이 어려워요. 입구자로 붙이면 늘고, 여길 둔다면 이제 바로 흑의 약점이 나타나기 때문에 입구자로 붙이고 이렇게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아니면 이렇게 잡는 경우도 있어요. 이으면은 계속해서 밀어갈 수도 있고요. 네, 아니면 쉽게 먼저 벌려두고 두더라도 음, 물론 손해는 봤어요. 이 교환이 우상귀로 봤을 때는. 그래도 어, 이 모양에서 흑이 큰 자리로 가지 않고 이쪽을 한 수 더 둔 느낌이 있죠. 물론 이 수는 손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단점이 있어요. 충분히 줄 수 있다는 얘기죠. 음, 그리고 이제 이렇게 잡는다면 계속해서 밀어가서 흑의 약점을 계속해서 이용하는 겁니다. 손을 빼면은 지금도 끊어서 여기 단수, 여기 때리는 게 남죠. 받아준다면 그때 또 벌려서 손을 백이 손을 한번 뺐지만 아주 훌륭하죠. 백도. 네, 백도 뭔가 불만이 없고 공격당하는 모습이 전혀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음, 이 정도로 할까요? 너무 많은 변화가 다 말하려면 좀 오래 걸리는데 하나만 더 하겠습니다. 아, 일단 쉽게 이렇게 둔다면 벌리면 되고요. 어, 만약에 협공, 어떤 협공을 하더라도 그때 두면 됩니다. 그때 둬서 흑이 끼워 이으면 들어가서 지금 이렇게 되면 흑이 중복인 꼴이 되죠. 그리고 흑이 만약에 이쪽으로 막는다면, 네, 보신 분들도 많겠지만 이런 모양을 안쪽으로 끊고 단수 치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뚫고 나오는 걸 보죠. 흑이 막아간다면 이렇게 막아서 이 두 점은 살릴 수가 없죠. 이렇게 둔다면 잡아서 두고 흑이 조금 활용을 하고 싶으면 단수 치고 뚫을 수도 있는데요. 이때는 백이 손을 빼고 두더라도 무방합니다. 흑이 먹는다면 백도 먹어서 사는 모양이 나쁘지 않아요.
네, 일단은 한번 사용해 보시는 걸 강력 추천합니다. 왜냐면 어, 이렇게 두는 경우도 상당히 많고요. 어, 여러 가지로 부담이 없어요. 백 입장에서 제 생각에는 부담이 없는 꼼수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 내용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면서 다음에 또 다른 꼼수로 찾아뵙겠습니다. 끝!